저 음악 또 들리잖아.
치료받아라.
아, 개 꼴린다. 아니네, 안 꼴린다.
방벽을 펼쳤다.
어? 각이다.
자, 지나갑니다. 화이팅!
룰루랄라 무사 통과.
근데 이거 되겠다 이거.
멈춰!
어디 그렇게 귀엽게 오시나? 어? <laughs> 무슨 껑충껑충 뛰어오는 거 개 귀엽네 진짜. <laughs>
오 용이시여, 어째서
당신 신양이라는 배우요 봤어?
장수 돌침대.
별이 5개.
어떤 사람이 지갑을 떨어뜨린 걸 봤어요.
실례한다. 네가 지갑을 떨어뜨린 것 같구나. 아니요, 내 거 아니에요. 뭐야? 떨어뜨리는 걸 봤어. 여기. 이건 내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네 거야.
응? 꼴레리 꼴레리?
죽어라 이 거머리야.
자신을 소개해주겠나? 망설이지 않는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눈으로 사라져라!
검은 옷의 살인마야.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저리가, 오지마.
죽여버릴 거야! 저번에 루나의 카바레에서 본 것 같은데 다음에 같이 가지 않겠나?
일행이 없는 걸 선호해서 말이지.
같이 가지 않겠나?
무슨?
같이 가지 않겠나? 다음에 같이 가지 않겠나?
같이 가지 않겠나?
같이 가지 않겠나?
다음에 같이 가지 않겠나? 같이 가지 않겠나? 같이 가지 않겠나? 다음에 같이 가지 않겠나?
와우, 친구들, 빡빡이 할아버지 머릿속도 풍성해진다.
아주 풍요로운 느낌?
도전을 받아줌.
내가 모범을 보여야겠군.
혹시 초콜릿 좋아하세요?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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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어이,
반대로? 아, 반대로.
저 음악 또 들리잖아.
안 되지. 다 보였지롱.
거점을 차지합니다. 제가
오? 아니 진짜 이거 뭐야? 아, 백스텝으로 피한 거네. 야, 옆에 섬난맨 있다. 섬난맨.
슬슬 시작하지.
이거 망설이는 거 보소.
반갑다. 반갑다.
하지마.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laughs> 이게 섬난 해본 사람은 알아. 한 번 하면 그 판은 계속해. 그래서 어디서 또 튀어나올지 몰라. 근데 난 탱커잖아. 아마 다른 애를 노리겠지? 그런 꿀잼을 내가 놓칠 수 없지.
계속
오. 자, 이거 팝콘가?
아, 두 형태.
그래, 해라 한번. 아, 뭐야? 와, 섬난맨의 수치네 완전.
적을 쫓으면 아직 끝나지 않아.
맛있는 이거 거슬리네 진짜 이거. 어디 수호천사 채널시려고, 어? 곱게 죽지 그냥, 어?
무슨 소리였지?
김동지가 조금 이따 올 거라. 어? 저 새끼 죽여! 더 이상 이 거지 같은 음식 못 먹겠습니다.
아우 진짜 저 얄미워. 메르시 거점 비비러 갔어? 우리 마감 시간인데 지금.